국정농단 사태의 주역인 박근혜 전 대통령의 파기환송심에서 검찰이 징역 35년의 중형을 구형했다. 검찰은 20일 서울고법 형사 6부 심리로 진행된 박 전 대통령의 파기환송심 결심 공판에서 재직 중 뇌물 관련 범행에 대해 징역 25년과 벌금 300억 원, 추징 2억 원을 선고해달라고 요청했다. 뇌물죄 외 별도로 직권남용 권리 행사방해 및 국고손실 등의 혐의에 대해서는 징역 10년에 추징 33억 원을 구형했다. 검찰은 피고인은 자신의 잘못을 단 한순간도 인정하지 않고 남의 탓으로 돌리며 책임을 회피하고 사법 절차도 부정하고 있다며 헌법과 법률에 따른 엄정한 절차에 의해 평등의 가치를 실질적으로 구현함으로써 법치주의가 살아있음을 보여줘야 한다고 재판부에 강조했다. 박 전 대통령은 비선실세 최서원 씨와 함께 대기업의 출연금을 강요하고 삼성으로부터 최 씨의 딸 정유라 씨의 승마지원금을 받은 혐의 등으로 기소됐다. 앞서 지난해 대법원은 국정농단 사건과 국가정보원 특수활동비 사건을 다시 심리하라며 서울고법으로 돌려보냈다. 국정농단 사건에서는 공직선거법상 뇌물죄 분리선고 조항에 따라 대통령 재임 중 저지른 뇌물죄의 형량을 별도로 선고하라는 취지였다. 특활비 사건에서는 국정원에서 받은 돈 중 2억 원의 뇌물 혐의를 인정하라는 것이 대법원의 주문이었다. 이런 대법원의 특활비 사건 파기환송 취지에 따르자면 2심보다 유죄 인정액이 늘어난다. 박 전 대통령의 파기환송심 선고 공판은 오는 7월 10일 열린다. 청와대는 정의기억연대 출신 윤미향 더불어민주당 당선인에 관한 각종 의혹에 입장 표명을 자제하는 기조를 유지하고 있다. 당에서 대응해야 할 문제라는 이유에서다. 다만 윤 당선인을 둘러싼 의혹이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고 있는 데 대해선 곤혹스러워하는 분위기도 감지되고 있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20일 춘추관에서 기자들과 만나 당선인의 거취 문제는 청와대가 입장을 밝힐 문제가 아니다라는 입장을 재확인했다. 이 관계자는 전날에도 당선인은 더불어시민당 당선인이라며 당선인이기 때문에 당에서 대응을 하고 있다. 정리된 입장이 없다고 했다. 청와대는 이날 일부 언론에서 청와대가 지난 19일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 주재로 가진 현안점검회의에서 윤 당선인 문제에 대해 논의했고 내부에서 윤 당선인의 거취 문제를 빨리 정리해야 한다는 기류가 퍼지고 있다고 보도한 데 대해선 사실이 아니다라고 일축하고 있다. 이 핵심 관계자는 당선인에 대한 청와대 내부 기류를 말씀하시는데 저도 내부에 있지만 그런 기류를 느껴보지 못했다. 내부 기류를 오도하고 있는 것 같다고 했다.
또 다른 청와대 관계자도 이날 뉴스1과 통화에서 현안점검회의에서 언론에 의해 의혹이 제기되는 윤 당선인 논란에 관해 우려스럽다는 수준의 언급이 있었을 뿐이라며 국민이 선출한 당선인에 관해 청와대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다. 당이 판단할 사안이라고 말했다. 청와대는 정의연 사태를 계기로 시민단체의 회계관리나 집행이 문제로 지적된 데 대해서도 아직은 의혹 제기일 뿐이라고 신중한 입장을 보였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일단 지금 여성가족부 등은 정의연 측으로부터 보조금 집행 내역을 제출받아 점검 중에 있다. 마찬가지로 정의연의 후원금 내역의 경우는 행정안전부가 22일까지 제출받는다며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 회계 문제나 집행 내역이 불투명한 것 등은 지금 순간까지는 일단 의혹 제기일 뿐이라고 말했다. 이어 결과가 나온 다음에 정부가 입장을 내는 등 그것에 대해서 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며 부처가 지금 점검 중에 있으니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조금 지켜보자라고 했다. 그러나 청와대 내부에선 윤 당선인 논란에 관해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일각에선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사태 때와 비교하는 목소리도 나온다. 윤 당선인 본인도 지난 12일 6개월간 가족과 지인들의 숨소리까지 탈탈 털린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생각나는 아침이라고 심정을 밝히기도 했다. 지난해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 민정수석에서 물러나 있던 조 전 장관을 법무부 장관에 내정한 뒤 각종 의혹이 제기되고 검찰 수사가 시작되면서 그를 지지하는 세력과 비판하는 세력이 각각 서초동과 광화문에서 대규모 집회를 개최하는 등 진영 간 대립이 심화됐다. 조 전 장관 사태는 문 대통령의 지지율에도 영향을 미쳤다. 조 전 장관 사퇴 직전인 지난해 10월에는 문재인 대통령 국정 지지도가 취임 후 최저인 40%대 초반까지 떨어졌고 부정평가는 50%대 중반까지 오르기도 했다.